네, 시청자 여러분, 경기도 안양으로 왔습니다. 경기도 안양의 동안을 지역 심재철 후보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우리가 지난주에 저희 방송국에 나오셨는데, 그때만 해도 이제 후보로 확정되기 전, 네, 방송 나가고 바로 후보로 확정되셨.
그랬죠. 예. 예, 예비후보 때였죠. 그랬습니다. 예. 바로 그날 확정됐습니다.
아, 고성TV가 그렇게 센가?
<laughs>
<laughs> 이제 국민의힘의 정식 후보가 됐습니다. 후보로서 인사 한 말씀 해주세요.
고성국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양 동안을이라는 곳에서 국민의힘을 대표해서 이번 선거에 나섰습니다. 반드시 이 민주당 후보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흔들리는 나라를 바로 세우고 또 윤석열 대통령이 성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뛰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안양 동안을이라는 곳이 보통 평촌이라고 말하는 곳에 그 평촌의 절반 정도가 저희 지역구입니다. 그래서 혹시 평촌 산다, 안양 산다 하시면은 꼭 한번 물어봐 주시고 심재철 이번에 도와서 나라 바로 세우자라고 말씀 한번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번에 당선이 되면 6선 의원 되시는 거죠?
그렇죠. 예.
지금 국민의힘의 최다선이 다 5선들이니까 그러면 당선되면 이제 국민의힘에서도 최다선 의원이 되시는 거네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몇 명이 나올지 모르지만.
예. 다들 생환하시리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새로운 정치에 대한 그 욕구와 요구가 굉장히 많잖아요.
예.
그런데 이렇게 그 최다선 의원의 도전을 하는 우리 심재철 후보는 그런 새로운 정치에 대한 요구를 보거나 들으실 때 어떤 마음이세요?
예. 새로운 정치라는 게 사람이 바뀐다고 해서 새롭게 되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
네.
대한민국 총선이 매번 50%가 넘게 물갈이를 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새로워진 것은 전혀 없습니다.
네. 네.
결국은 사람이 누구냐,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는 것이죠.
네. 네.
그런 점에서 그동안은 바른 길을 걸어왔다고 자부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정치는 누구 못지않게 잘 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하. 아. 예, 그런 말이 있잖아요. 신학이 구학을 뺨친다. <laughs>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 정치 신인들 많이 뽑아놓으면 자동적으로 새로운 정치가 될 줄 알았는데, 그러고 보면 이재명이도 초선 아니에요.
그렇죠.
그 이재명이 정치가 어디 새롭습니까?
예.
오히려 한 3, 40년 우리 한국 정치를 지금 후퇴시키고 있잖아요.
그렇죠.
또 우리 내부 우리끼리 얘기라서 좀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지난 4년 전 선거에서 국민의힘만 해도 절반 이상이 초선 의원들이었잖아요.
그랬습니다. 예.
그런데 과연 우리 국민이 기대하는 새로운 정치가 있었느냐에 대해서 보면은 아마 부정적인 평가들이 많으실 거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모든 선거에서 절반 가까이 물갈이를 했지만은 결과는 형편없었습니다.
네. 네. 네.
결국은 국민들은 실망하고 또 새로운 거 찾느라고 또 바꾸고 또 바꾸고.
네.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이런 말씀은 드릴 수 있어요. 저하고 뭐 오랜 인연을 갖고 있는 심재철 후보인데 또 가까운 친구이기도 한데요. 심재철의 정치는 초선 때도 새로웠고 재선 때도 새로웠고 오선 때도 새로웠다.
초심을 잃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
정치에 들어가면서 어떻게 하면은 대한민국을 좀 더 바르게 할 수가 있을까? 내 개인의 욕심은 버리고 전체를 위해서 생각하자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 초심을 계속 꾸준히 지켜왔다고 자부합니다.
선공후사가 그렇게 어려운가 봐요. 지금 이재명이 종북 주사파 패거리들 하는 짓을 보면, 예.
글쎄 말입니다. 네, 예. 지금 뭐 이재명 그쪽 같은 경우는 지금 오직 자기 방탄을 위해서만 지금 공천을 하고 있고 대단히 지금 퇴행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죠.
네. 네.
이건 성공후사가 아니라 선사뿐입니다. 거기는. 공짜는 아예 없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정말 죽고 죽이는 이 내전과 같은 상황이 더불어민주당에서 연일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저거는 뭐 정말 정치 도의에도 맞지 않고 또 폐륜적이기까지 한, 예, 그런 행태들이 여기저기서 드러나고 있어서 정말 국민들이 눈살을 찌푸릴 수밖에 없게 됐는데, 그래도 우리 국민의힘 쪽에서는 뭐 다소 좀 밋밋하다 뭐 이런 평가는 있지만 시스템과 그 원칙에 따라서 잘 공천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네. 그렇습니다. 공천이라는 것은 당선될 사람을 내보는 것이지, 전혀 경쟁력이 없는데 단지 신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새 얼굴이라는 이름만으로 경쟁력이 없는데 당신 나가서 싸워라, 이럴 수는 없는 것이죠.
네.
그래서 모든 것은 경쟁력에 기반해서 판단하고 있고, 그런 점에서 지금 국민의힘이 경쟁력에 의해서 판단하니까 사람들이 좀 밋밋하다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지난번 4년 전 선거가 국민의힘, 그러니까 당시 미래통합당은 왕창 바꾸고 50%가 넘었고, 민주당은 굉장히 적었습니다.
네. 아, 네네.
숫자가 아주 적었는데 그야말로 대승을 했죠. 그래서 물갈이가 능사가 아니다라는 거 분명하게 드러났었습니다.
예. 자, 심재철 후보가 이제 6선에 도전합니다. 6선에 성공하면, 예, 우리는 우선 국회 국민의힘에서도 최다선 의원 중에 한 사람이 될 텐데, 어떤 의정활동을 생각하고 계십니까?
우선 국회의원들의 잘못된 특권들은 폐지하거나 축소하든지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불체포 특권 같은 것은 헌법에 명시된 사항이니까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요. 그거 아니더라도 국회의원의 월급 문제, 그리고 일을 안 하는데도 회의에 참석 안 하는데도 돈이 나오는 문제, 뭐 이런 것들은 당연히 고쳐져야 되는 것이고요.
네. 아,
그리고 또 이제 국가의 유공자라는 사람들, 유공자면 자랑스럽게 공개를 해도 될 만한 상황이죠.
네. 당연하죠.
그런데 지금 유공자가 명단이 공개가 안 되고 있는데 국가유공자도 당연히 공개가 되어야 되는 것이고요.
네.
하는 이런 식으로 해서 대한민국이 좀 더 투명하게 되고 밝아져야 됩니다.
네. 지금 유공자 공개 문제 말씀하셨는데 명단뿐만 아니라 이 유공자로 이게 선정이 되면 그 사람이 어떤 유공, 공을 세웠는지를 그렇죠.
공적이 뭔지가 드러나야죠.
그걸 이제 공적조서라고 그러잖아요.
예, 예.
공적조서가 공개가 돼야 아, 이 사람이 이렇게 훌륭한 일을 해서 국가적으로 존경받고 그 예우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구나. 이걸 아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예.
그걸 공개 안 한다는 건 도대체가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혀 이해가 안 되죠.
예.
그 외에도 이제 대한민국 국가를 위해서 고생하셨던 참전 유공자들 있죠.
네네.
6.25 때, 그 다음에 월남전 때 고생하신 분들, 그분들 이제 다들 70대, 80대 이상이신데 그분들에 대한 예우도 좀 대폭 강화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해야 될 일이 좀 꽤 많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사실 이런 일들을 그 초재선 의원들이 주장한다고 해서 이게 대세가 되기가 참 어려운데, 다선 중진 의원들이 먼저 앞장서서 이런 얘기를 한다면 상대적으로 훨씬 좀 힘있게 추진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특히 말씀하신 국회의원 세비 조정 문제 같은 거요.
예.
이거는 이제 사실 선거를 앞두고서 많은 후보들이 주장은 하지만 공약으로 내세우기도 하지만 막상 되고 나면 자기 월급 깎는 일이 돼서 그런지 잘 안 되잖아요.
예, 예. 예.
그 우리 심재철 후보는 그거 진짜 하실 거예요?
분명합니다. 그건 당연히 해야 됩니다.
네.
우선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회의 참석 안 하면 돈 안 준다.
아, 예.
그 원칙은 분명하게 무노동 무임금 원칙은 분명하게 확립을 해야죠.
어허, 예.
예. 그래야지 국민들이 국회가 떳떳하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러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조금 더 나간다면은 그다음에 이제 연말에 세비 퍼센트 인상 폭을 어떤 정도로 할 것이냐 뭐 이런 것도 지금 국민들 눈살 찌푸리지 않도록 그렇게 지금 분명히 조정해야 될 것이고요.
네. 아하, 예. 네.
여러 가지 것들이 지금 활동에서 필요한 대목들은 공개의 범위를 조금 더 넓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투명하게 하는 것이 국민들을 섬기는 자세다, 바른 자세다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이 지역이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을인데요.
예. 예, 예.
이 안양이 글쎄요, 서울하고 수원 이 사이에 끼어 있어서 그런지 왠지 좀 정체됐다는 느낌을 저는 개인적으로 받고 있는데 어떠신가요, 실제로?
예, 예. 실제로 지금 안양이 더 이상의 성장 동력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완전히 지금 갇혀있는 이런 상태인데, 그래서 제가 지금 해야 될 일은 지역적으로 해야 될 일은 성장 동력을 또 새롭게 찾아내는 일인데 바로 이제 그러한 종류의 하나로서 안양교도소 완전 이전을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아, 예. 네, 네.
이전하는 자리에 훨씬 더 부가가치가 큰 첨단 산업들을 이쪽으로 좀 끌어오는 것, 이런 일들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평촌이라는 게 일기 신도시죠. 지금 일기 신도시 정비
아, 예. 그게 분당하고 일산하고 같이 건설됐던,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일기 신도시 정비 특별법에 따라서 선도지구를 지정을 하고 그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지금 신속하게 진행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주민들의 부담이 최대로 작아지도록 하는 것, 바로 이제 이런 것들을 옆에서 제가 적극적으로 거들 생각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예. 평촌 벌써 30년 됐네요.
그렇습니다.
여기저기 좀 겉으로는 그냥 괜찮아 보여도, 이제 손을 봐야 될 이제 때가 됐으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위험도는 고려하지 말자.
예, 예.
노후도만 가지고 유권 그 지역 주민들의 다수의 의사가 확인이 되면 바로 할 수 있도록 하자.
예, 예. 예.
사실은 재개발 재건축을 굉장히 쉽게 만들어 버리는 거잖아요.
예, 이른바 신속통합기획이라고 해가지고 아주 빠르게 지금 신통 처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처리를 약속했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진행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예. 네네.
그래서 저희 평촌 지역의 주민들도 신도시 정비 특별법에 따라서 우리가 좀 선도지가 됐으면 빨리 했으면 좋겠다라는 욕구가 굉장히 큽니다.
아, 예. 상대적으로 일산 분당보다는 규모는 작지 않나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먼저 선도적으로 치고 나가는 거는 또 용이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선도지구에 따라서 이 일이 어떤 식으로 풀려나갈지 이제 이런 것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분명하게 이 일을 추진을 해야 됩니다.
네. 네. 지금 재개발 재건축 관련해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그 메시지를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어떠세요? 윤석열 대통령 국정 운영하는 거 보면 밀어버릴 때는 확실하게 밀어버리는 것 같아요.
예, 예. 일단 방향 세워지면은 일은 지금 제대로 추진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런데 계속 정치에 오래 있지는 않았다 보니까 자잘한 것들에서는 약간씩 좀 미스도 있기는 있는데, 그러나 전체 큰 방향에서 국민들의 공감을 얻고 뚜벅뚜벅 가고 계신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하, 예. 네. 그 자잘한 거는 저 비서실에서 또 내각에서 그걸 빨리빨리 채워주면 되지.
아, 물론이죠. 예.
대통령이 어떻게 더 자잘한 것까지 다.
그런데 사람들은 아주 자잘한 데서 실제에서 늘어난 조그만 거 보고 흠을 잡고 이제 이러니까 이런 것들이 없어야죠.
<laughs> 맞아요. 옥의 티를 찾아라 뭐 이런 식으로.
<laughs>
특히 저 종북주사파들이 그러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이 달을 가리키는데 손가락 끝이나 열심히 들여다보고 있고.
<laughs> 예.
<laughs> 정치 입문하신 지는 벌써 30년 가까이 되지 않았나요? 예.
29년쯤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 30년 되셨을 거예요.
예. 예, 예.
그 지난 30년간의 정치 인생을 이렇게 돌아보시면 이제 그 중에 20년은 이제 국회의원을 하셨고, 지금 돌아봐도 내가 그때 정말 제대로 했다.
예.
그런 순간들이 좀 있으시죠?
예, 예. 실제 국민들의 생활과 편익이 되는 것들부터 좀 한번 좀 말씀드려 볼게요.
예.
공중화장실법이라고 있습니다.
아, 예.
여성들이 화장실이 모자라 가지고 매번 줄 서야 되는, 남자들은 다 끝났는데 그런 경우인데, 바로 이런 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남자는 대변기 소변기 둘 다 쓰지만은 여자는 대변기만 쓰니까 남자 대변기 소변기를 합친 수만큼은 최소한 돼야 된다.
그렇지. 예. 음, 음. 아,
그렇게 해서 그 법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네, 네.
그래서 많은 대한민국의 여성들에게 편의를 줬고, 바로 이제 그 영향으로 인해서
그럼 이 변기에다가 심재철이라고 써놔야 될 텐데.
<laughs>
<laughs> 아니, 누가 했는지는 알아야지.
미국 같으면은 심재철법, 제철법 했을 겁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예.
근데 우리나라는 그게 안 되니까.
<laughs>
근데 아무튼 그걸로 인해서 고속도로 휴게실 같은데 이런 데서 굉장히 지금 여건들이 많이 좋아졌죠.
예.
그래서 여성들이 굉장히 편해졌다는 거, 그 점을 우선 제일 먼저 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laughs> 예. 예, 화장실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사실은 별거거든요.
아, 중요하죠.
우리가 한 20년 전에 그 우리나라의 공중화장실의 그 상태, 사실 화장실 가고 싶지 않은 그런 화장실들이었잖아요. <laughs> 지금은 근데 세계 최고 수준이 됐어요.
예, 그랬습니다. 예.
네, 그런 게 바뀌는 게 수십 년의 세월이 걸리고, 예, 그런데 그 화장실 하나로 한국을 찾는 많은 외국인들이 깜짝 놀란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이렇게 깨끗한 거를 돈도 안 내고 쓰란 말이야.
예, 바로 이제 그런 점에서 저도 굉장히 이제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예.
그야말로 화장실 문화가 혁명적으로 변한 것이죠.
예.
바로 그 법 때문에.
네. 심지어는 그 어느 고속도로 휴게소의 화장실은 그 바깥 광경이 너무 좋아갖고 일부러 거기 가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laughs> 국민의힘 제가 다녀보니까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좋기도 하고 상승세가 확실히 느껴지거든요.
예. 예, 예.
굉장히 어려운 곳이라고 알려졌던 지역도 가보면 우리 후보들이 다 해볼 만하다. 그리고 확실히 예전과 달라졌다.
예.
그리고 그 변화가 느껴진다 이런단 말이에요.
예.
안양은 어떻습니까?
안양도 좋습니다. 지금 저도 지금 밖에 나가서 매일같이 나가서 지금 사람들 만나고 인사를 해봤는데, 저도 이제 피부로 느낍니다.
네.
사람들 표정을 보면 좀 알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나이 좀 드신 분들, 40, 50대 이상들은 그냥 노골적으로 표현들을 하시고요.
예.
근데 이제 20, 30대들은 노골적으로는 표현을 못 하죠.
음, 음,
좀 주저주저 하는데, 그러나 얼굴을 보면은 느낌이 오죠. 그리고 손을 잡아보면 또 느낌이 오는 거고.
음. 그렇죠. 예.
예, 그런 점에서 분위기는 아, 굉장하다, 아, 참 좋다 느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권자 접촉을 하거나 또는 아침, 저녁으로 거리에서 인사하시는 거 있잖아요.
예, 예.
그거 이제 하시잖아요.
예.
근데 우리 심재철 후보는 좀 몸이 불편하니까 장애가 있으시니까 악수를 해도 두 손으로 못하고 또 이 배꼽 인사도 사실 하기 어렵잖아요.
예, 한 손밖에 안 됩니다. 예.
신체적으로. 그 건방지다는 소리 혹시 저 잘 모르는 사람들이 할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벌써 여기서 지금 20년 이상 사람들이 봐왔기 때문에 전혀 그런 얘기는 전혀 없습니다.
예. 네. 이제 그런 소리는, 그런 소리는 없어요.
예.
오히려 와서 먼저 인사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으네요.
아, 그럼요. 이제는 사람들이 와서 제가 오른손으로 지팡이 짚고서 아예 왼손을 내시는 분도 있고요.
예. 아하, 예.
그런 정도로 해서 이미 저에 대한 배려는 충분히 해주고 계십니다.
예, 그러네요. 예. 그것도 참 큰 변화입니다. 그죠?
예.
예. 자, 이 국회 이제 육선 의원으로 국회에 다시 이제 진출을 하신다면 어떤 일 꼭 하시고 싶으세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유공자 그 공개 문제, 예, 그리고 국회의원들의 특권 내려놓는 문제, 예, 이런 것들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내려놓는 문제. 예.
그리고 이제 지역적으로는 일기 신도시 정비, 그리고 교도소 문제, 예, 안양교도소 완전 이전시키는 문제.
아, 교도소 문제. 네네. 제가 다시 똑같은 질문을 다시 드린 건데 제가 좀 부탁하고 싶은 대목이 있어서 그래요.
예,
뭐냐면 우리 사회에 원로가 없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예,
우리 정치판에 보면 진짜 이 원로로 존경할 만한 분들을 별로 이렇게 많이 볼 수가 없어요.
예,
그렇지만 없는 게 아니라 발견이 안 되고 또 활동을 잘 안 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렇죠. 예,
또 그렇게 발언할 수 있는 어떤 장이 없어요.
예,
그래서 종북주사파들은 자기들 어려울 때마다 무슨 원탁회의니 뭐 무슨 연석회의니 해가지고 그 자기들의 원로들을 앞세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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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는 우리 심재철 후보가 다시 이번에 국회에 들어가면은 최다선 육선 의원으로서 당에 상당한 발언권도 생기고 그러지 않겠어요?
예, 예,
그걸 가지고 진짜 그 제대로 된 어떤 우리 자유파의 원로 모임 같은 거 이런 거 좀 이렇게 제안도 하고 이끌어 갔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아, 좋습니다.
그래서 예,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편대로 최대한 끌어모을 수 있는 대로 끌어모으는 이 작업들을 해야 되는 것이죠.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대통령하고의 좀 만남도 주선을 하고, 예, 그건 꼭 대통령 비서실에서만 하는 거 아니잖아요.
바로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필요하면은 주요 이슈와 관련해서는 관계 장관들이나 당의 그 관련자들 하고 좀 우리 자유파 원로들하고 좀 간담회도 좀 주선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최다선 중진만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초재선들은 하고 싶어도 못하는 그런 일들까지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합니다.
예, 예. 아, 그럼요. 예전에 제가 현역에 있을 때 광복 70주년 행사를 했습니다.
아, 예.
당시 문재인 정권에서는 광복을 전혀 챙기지 않고 있었고, 그러나 우리나라는 8.15는 건국으로 해서 대단히 중요한 기점이기도 하다.
그래요. 예. 그렇죠.
광복이자 건국.
네.
그래서 건국 70주년 기념행사를 국회에서 독자적으로 했었고, 대단히 그때 자유파 사람들 많이 왔습니다.
아, 예.
바로 이제 그런 식으로 국회에서 지금 충분히 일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바로 그런 점에서 새로운 이슈를 제기를 하고 장을 만들고 또 대통령과 협조할 것은 협조하고 일들은 풀어나갈 겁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예, 예를 들어 지금 말씀 들으면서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 예, 지금 아주 뜨거운 그 반향을 불러일으키는 건국전쟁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예.
이제 다들 우리 자유파 국민들이 335 이제 관람하러 가셨는데, 이를테면 국회에서 심재철 의원이 국회에서 그 원로들을 다 모시고 건국전쟁 시사회를 한다든지 이런 식의 활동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그러나 굉장히 의미 있는 그리고 중진 의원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잖아요.
예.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우리 자유파의 원로들이 다 모여서 건국전쟁을 함께 보고 그리고 한두 마디씩 좀 말씀들을 하고 그것이 공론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이번에 지금 건국전쟁 영화를 통해서 이승만 대통령의 실제 모습들이 잘 드러나고 있고, 또 그동안에 말을 못했던 사람들도 이제 드디어 좀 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모르던 국민들은 알게 됐고 했는데 대단히 큰 의미가 있는데, 바로 이제 이런 것들을 국회에서도 불을 지피는 충분히 지펴줄 수 있다고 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럼요. 예.
그래서 그런 일들을 나라를 바로 세우는데 기여할 수 있는 것도 큰 일들을 좀 찾아서 또 적극적으로 해나가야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쁜 후보 시간을 마냥 뺏을 수는 없으니까 여기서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을, 동안을 지역입니다.
예.
동안구 을 지역 심재철 후보 마무리 말씀 듣겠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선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대한민국이 진로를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야 될 것인지, 그리고 종북 주사파들의 움직임들을 아주 저하시키고 그야말로 민족의 정의를 새롭게 바로잡는 중요한 이 고비가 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들이 한 표가 아주 소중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그리고 가족 모두, 아니 자기가 아시는 분 최대한 모든 사람들을 동원을 해서 올바른 나라를 만들어 갈 수 있는 좋은 분들에게 한 표씩 여러분들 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라를 바로 세우는데 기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고성국TV도 늘 사랑해 주시길 마저 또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경기도 안양 동안을 심재철 후보와 말씀 나눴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